네, 안녕하세요. 어, 안녕하세요. 아, 예. 안녕하세요. 네. 안녕하세요. 네, 아 세계에 예. 배달됐습니다. 아, 네? 어 갑자기, 예뭐 네? 아무것도 안 하고 저희가 네. 이렇게 다는 건가요? 네, 미션 카드가 있습니다. 아, 여기 카드가 있습니다. 리톱기 아, 오빠들, 드디어 툴리비가 찾아왔어요. 어, 네. 네, 본말일 기억 1위를 너무 축하한다고 우리 튤리이면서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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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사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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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감사합니다. 아, 이 아, 이게 케이크인가요? 아, 1위 네. 축하 케이크? 네, 1위 기념으로 이렇게 튤리 케이크를 축하 케이크를 가져왔다고 하네요. 너무 감사드립니다. 맛있게 먹으래요.

네, 이 툴립의 간식은요 미션과 함께 배달이 된다고 합니다. 와, 자, 어, 미션을 성공한 어, 거 미션을 성 네, 미안해 침미에요 어. 자, 미션을 성공하면 지금 우리가 이 받은 케이크 열 판을 어. 아동 양육시설에 기부를 할수 있습니다. 와, 와, 우와. 간단한 미션이야라고 이제. 간단한 미션 아니데 몸으로 말해요 제시어를 듣고 몸으로 설명해 다른 멤버들이 맞추면 성공입니다 이걸 몸으로 말해야 해 이게 어떻게 몸으로 맞추는거 아니야? 우리가 맞히는 거야 다른 멤버들도 맞추는 거야 아, 그러니까. 이게 어떻게 몸으로 맞히지? 이번 앨범 타이틀곡 설명하기 <laughs> 마지막 순서로 남은 시간동안 <laughs> 저까지 안올거 같아요 <웃음> 네. <웃음> 네. 그럼 저는 이제 절대 음감 게임인데요 엄마들이랑 <laughs> 자기 파트 거꾸로 부르고 미션을 <laughs> 부려 이거 얼굴 근육으로 떼는 거죠. 기존에준 멤버 3명의성대모사를 하는 어, 됩니다. 나만 네. 재미없어. <laughs> 네. 어. 아, <laughs> 아니, 나는 그냥 여기 혼자. 나는 빨리 해야 돼. 빨리. 2 0 개를 빨리 해줘야 될거 <laughs> 아니야. 그래도 2 0 초일 거 아니야. <laughs> 1 초에 두 개는 할수 있어. 예. 해아이튼해 이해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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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정해이해면성공이야해 이해해. 이해해. 이해는거해해이거인이인가이 I remember that 후니야 후니야 달래보다 6이계다성계다성계 뭔데 뭔데 봄날에 기 봄날에 기 봄날에 기 봄날에 기 봄날에 기어 다 불에 란신 말을 어, 제가, 이것은 영어입니다. 인타임, 어버웃타임 아, 뭐야? 아, 그게 뭐야? 벤자민의 시간을 고 아! 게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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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면 맞출 줄 몰랐어 진짜. 푸네용이 제일 완벽하게 잘했어. 천주병, 편집병 어린 이 친구들에게 케익 선물을 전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<laughs> 아이들한테 이렇게 기부 중간 기부를 할수 있다는 네. 거에 저희가 진짜 신경을 내서 <laughs> 열심히 했서었던 거죠. 그렇죠. 이제 이 케익 먹고 어 이제 어 기분 좋은 하루 보내셨으면 좋겠고요. 그리고 언제나 꿈을 잃지 않는 멋진 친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 무슨 말하는 건지 모. 파이팅, <laughs> 파이팅. 우리도 이런 기부 활동에 참여할 수 있어서 너무 좋고, 앞으로도 정말 많은 분들께서 이렇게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. 네, 그렇죠. 정말, 정말 뭐, 나 하나쯤은 안 해도가 아니고, 정말 나 하나부터, 이 작은 것부터 이렇게 해나간다면, 네. 정말! 너무나 행복한 이제 세상을 만들 것 같아요. 그죠? 작은 실천이 정말 그렇죠. 큰 도움이 될수 있는 것 같아요. 아무튼, 또이 계기를 통해서 한 단계, 한 단계 더 이렇게 기부화, 이게 기부 문화가 좀더 발전했으면 좋겠고요. 그렇구나. 네, 여러분들도 앞으로 이렇게 많은 사랑과 응원, 관심 부탁드립니다. 자, 그럼 우리 b o b 많은 사랑 부탁드리면서 네, 우리 다 함께 인사드립시다. 여러분들 행복하시고요. 지금까지 B2B 패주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주신 비투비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아이들이 굉장히 좋아할 것 같습니다. 작은 기부도 저희에게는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튤립과 비투비 여러분 감사드립니다.